안녕하세요. 고양 오리온 허일영입니다. 고양 오리온 팬 여러분, 코로나19 잘 예방하고 있으신가요? KBL에서 선수들과 팬분들의 코로나 예방을 위해 아쉽지만 2019-20 시즌을 조기 종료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현재 상황상 직접 인사드리지 못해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.
이렇게 마무리돼서 너무 아쉽습니다. 다음 시즌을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면서 팬 여러분들을 만날 그날을 기약하겠습니다.
팬 여러분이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며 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.
비시즌 동안 더 열심히 준비하여 내년 시즌에는 더 즐겁고 재밌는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다음 시즌에는 이번 시즌보다 더 발전된 오리온의 모습으로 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
저희 오리온 선수단 건강관리에 유의하고 비시즌 준비 잘하여 다음 시즌에 팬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